기적 그러면은 그때 기적은 굉장한 겁니다. 뭐 구약의 기적도 어마어마하죠. 불기둥이 서고 구름기둥이 서고 천지가 갈라지고 엄청난 해가 멈추고. 근데 지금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은 이런 기적을 쫓아가면 안 됩니다. 왜, 그렇, 왜 그렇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죠? 그것은 집으로 말하자면 건축, 건물의 터예요. 기초예요. 터를 닦잖아요. 건물을 지을 때. 그렇죠? 그러면 일단 땅을 파고 터를 딱 닦아놓으면 더 이상 손을 대지 않는 법입니다. 터를 또 손을 대면 어떡하냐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은사들의, 은사들이란 것은 이 십이 장, 고린도 십이 장에 나오는 은사들이란 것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에 의해서 다져졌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그 은사들을 쫓아가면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물론 어, 이런 은사들이 더러더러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것은 뭐냐? 어, 이런 특별한 은사들이 주어졌을, 주어지는 것은 특별한 경우에 주어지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시면 어, 삼십구 절에 히브리서 십일 장이 믿음장입니다. 믿음장에 보시면 아벨과 에녹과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사사들을 예로 들면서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뭘 못 받았다고요? 약속을 받지 못했다고 그랬죠. 우리처럼 증거와 약속을 두 가지 다 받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은 그 후의 얘기입니다. 그렇죠? 사도들 시대의 얘기예요. 가장 예수님의 그 십자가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건 단 일회성입니다. 한 번으로 영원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터라는 것은 한 번으로 영원한 거예요. 더 이상 터가 피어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터라는 것은 뭐냐면 신구약 성경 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나중에 에베소 육 장 십칠 절에 가면 뭐라고 나옵니까? 성령의 금, 곧 뭘 가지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마귀와 사탄과의 싸움에서는 철저하게 진리의 말씀의 싸움입니다.
아멘.
사탄은 특별하게 우리 공격할 때 뭘로 공격하냐면 거짓말합니다. 우리가 진리 바탕 위에, 말씀의 바탕 위에 서지 않으면 마귀의 공격을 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딱 방어하고 있으면 또한 공격할 수도 있어요. 성령의 금을. 유일하게 공격의 무기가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멘.
거기 어, 에베소서 육 장이 굉장히 깊은 말씀인데 전부 다 구원의 투구, 어, 진리의 허리띠, 방패, 믿음의 방패 이런 것들은 다 방어 무기지만 유일하게 공격 무기가 뭐냐면 금입니다. 성령의 금. 그게 뭐라고요?
아멘.
하나님 말씀이라니까요.